여태 이제 15년 가까이 이 이온칼슘, 칼슘, 액상 칼슘을 수많은 사람한테 이렇게 드시게 했는데 수많은 호전 반응, 수많은 그런 뭐 느낌, 통증, 자극, 뭐 이런 온갖 것들이 나타날 것인데 그런 것들을 대부분 다 우리가 말하는 호전 반응, 명현 반응으로 받아들이고 참고 또 너무 심하면은 뭐 진통제를 먹는다든지 또 알레르기 약을 먹는다든지 해서 계속 마시면 그 몸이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들을 해결을 할 수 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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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그 확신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.
네, 네. 네.
예, 그러면 이걸 마셨을 때 나타나는 반응은 다